퓨처코인입니다. 녹화 시간 11월 26일 오후 3시 31분이고요. 어제 비트가 5%가량 빠졌던 시장인데요. 그런 시장 속에서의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잘 보세요. 위쪽의 날짜 보이시죠? 11월 25일 바로 어제였고요. 시빅은 9%, 레이어제로 17%, 이어 프로토콜 20%, 스택스 15%, IQ 30%, 온톨로지 가스 무려 40%, 넴 35%, 시빅 14%, 피스네트워크 21%, IOST 13%, 오늘 아침 에이브는 10%까지 누적 224% 수익 단 하루 만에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잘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아직 정보방에 입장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 편하게 무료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오늘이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과 계속 눈팅만 하시는 분들의 계좌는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차이가 벌어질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스레스홀드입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선매집 들어간 종목인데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아직 본격적인 폭등이 안 나온 코인이니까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먼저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 4시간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바로 여기 11월 5일 저점 아래쪽 매물대 부근을 기점으로 형성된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는 아주 이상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한 번에 큰 상승이 쭉 나왔다면 절대로 소개해드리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과 위쪽 매물대 부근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주가를 천천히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폭등이 나오기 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캔들 아래쪽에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어서 상승력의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고요. 여기서 좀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봉 차트고요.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이번 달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수개월간 아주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200일 이평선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고, 현재는 위쪽 매물대와 추세선의 끝부분이 수렴을 향해 가며 돌파가 나오기 전인 상황입니다. 4시간봉과 마찬가지로 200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직 거래량의 경우에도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보일 뿐 뚜렷하게 빠져나가 거래량은 전혀 없기 때문에 현재 스레스홀드의 상승 추세는 아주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스레스홀드의 위쪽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며, 위쪽 매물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마어마한 대폭등이 나올 가능성 아주 높다는 겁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매도가 걸어놓고 폭발적인 수익 기다리고 있는 만큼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스레스홀드의 매도 타점까지 100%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시장의 유동성에 맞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만 정확한 매도 타점과 추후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최근 잡아드린 종목들은 다른 종목들보다 더 큰 상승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정보방을 통해 오늘 소개해드린 스레스홀드의 매도 타점 꼭 받아가셔서 단기간 내에 큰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스레스홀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퓨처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